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오늘은 네, 미세먼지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기 태양이 예, 밝게 빛나고 있죠. <laughs> 구름에 가려서 말이에요. <laughs> 그렇지만 <laughs> 오늘도 음, 우리 생활하는 사람은 생활을 열심히 해야 되겠죠? <laughs> 와, 진짜 대박입니다. 저 어, 부지런한 저 차들은 지금 시간이 아침 열 시가 넘어, 어, 넘었는데요. 이렇게 네, 열심히 오락가락 하시는군요. 네, 시장통에 나가면 네, 정말 사람이 사는 그런 어, 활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와, 진짜 미세먼지 장난 아닙니다. 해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이만큼 흐려서 보이지를 않네요. 저기 장산이 네, 어, 미세먼지에 가려서 네, 전혀 꼭대기가 네, 보일, 보일랑 말랑 하나요? 심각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어, 미세먼지 이게 호흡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네, 많이들 걱정하시죠. 네, 피부 미용, 네, 호흡기, 우리 인체 건강에 아주 해로운 그런 물질이 요즘은 많이 네, 아, 들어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음, 다들 미세먼지 조심하시고요. 외출 자제를 하라고 네, 문자가 왔네요. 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